끼워줘. 끼워주고.
아이고 씨. 떨어졌다.
이렇게 끼워주고. 아, 왜 안 돼? 아빠 이거 좀 해봐.
천천히 껴.
됐다.
들어가네. 이걸 뒤집어 놓고 여기다 끼면 돼.
들어갔는데?
그렇지, 이렇게.
아우 정말.
세 개 주웠어?
어.
응, 그럼 맞아. 여기다가 끼고서 꾹 눌러야 돼. 아빠 눌러볼게.
꾹 눌렀어.
봐봐, 아빠 눌러볼게.
눌렀어.
꾹 눌러요. 딱 직각으로 해야지, 직각으로. 비스듬히 누르지 말고 똑바로 세워서. 그렇지. 됐어. 야, 페인트 칠한 거 한번 봐봐.
페인트?
얼굴, 얼굴. 얼굴 아빠 봐봐, 아빠.
얼굴?
이쁘게 잘 나왔어.
하래도.
이쁘게 잘 나왔다. 어디서 칠했어?
숫자 3.
응, 수타 4. 다 됐어?
응.
그럼 이제 다리 됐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엔 요거. 여기 앞에다가 끼워서 끼고, 아우. 그 다음엔
들어갔어?
14번째. 오. 어디다가? 어디다가 하지?
그 옆에다가.
여기?
어, 거기.
여기다가 그 다음엔
응.
꾹 눌러야 돼.
응.
이것도 꾹 눌러서 꼭 노란색,
그 다음에 노랑.
노란색 에다가 그 다음에 또 갈색,
이건 뭐야?
그거?
어.
그거 운전하는 거 알아?
아, 운전대?
응. 그리고 또 게임도 할 수 있잖아.
아, 저걸로 게임도 할 수 있어?
응.
무슨 게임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지?
여러 가지?
응, 다 할 수 있어.
아, 리모컨?
아니, 리모컨이 아니라. 됐다. 이게 이렇게 돼. 어떻게 하지? 오!
됐어?
오, 됐어.
그 다음에.
또 갈색. 또 갈색. 이렇게.
아, 한 번 더 해야 돼?
어. 한 번만 더 하면 돼. 몇 끝이야. 어떻게 하지? 노란색은? 아, 어려워.
어려워?
응.
쉬워 보이는데? 잘 안 돼? 아빠 해볼까?
아니, 내 거니까 내가 할 거야.
매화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 그럼.
오, 됐다.
됐어?
응, 됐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엔 이렇게. 그 다음엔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응, 맞아. 이렇게 해서 아, 됐어. 됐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뒤로 돌려야지. 눈 끼는 거야?
아니, 그냥 내 맘대로 하게.
명아 맘대로 하게?
응.
만두는 먹을만해?
응.
명아 아까 김밥 먹었었지?
응.
김밥 먹을만하지?
응.
김밥 또 사 먹을까?
응.
엄마 오면 엄마 보고 김밥 사달라 그럴까?
응.
김밥을 싸달라 그럴까? 사 먹을까?
사 먹어.
엄마가 싸주는 게 더 맛있잖아.
응.
근데 사 먹어. 아, 그 다음에 눈 붙이는 거야?
응.
명아 오늘 선물 몇 개 받았지?
네 개.
네 개?
같이 나갔던 분. 같이 나가셨던 분. 금방 오셨다 가셨거든. 나도 그분 얘기했다고.
선물 하나는 다른 친구 선물로 줄까?
아니?
다 명아가 만들 거야?
응.
명아 욕심쟁이구나.
그리고 내가 과자도 주고 그랬거든?
아, 과자도 줬어?
그래서 장난감 안 되지. 당연히 안 되지. 장난감은. 아빠는 되지만.
명아는 많잖아, 장난감.
근데 친구가 갖기는 너무 속상하잖아. 그러니까요.
그런가?
응. 다른 친구들도 다 안 준다는데.
명아도 옛날에 장난감 많이 받아왔잖아. 오빠들이 주고 그래서. 언니도 주고. 근데 이제 명아가 언니 됐으니까 이제 친구들도 주고 그래, 이제. 이거 뿔.
맛있다.
먹을만해?
응.
뿔이야, 뿔.
그래, 다이어트?
아, 기린 뿔, 기린 뿔. 알겠어. 떨어졌어.
응.
머리 조심하고. 뭐, 뿔이지?
응.
사슴도 뿔이 있어. 아유. 그 사슴이 아니라 기린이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정말.
기린 눈 떨어졌다.
기린아 미안해. 그래도 내가 어쩌셨으니까 난리 났다. 한 개 더 먹을래.
이거 더 먹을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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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만들었어?
음.
아직 저거 남았잖아, 하나.
어떤 거?
입술. 기린 입술 남았잖아.
<laughs> 야, 다 만들었다.
여기도 있잖아, 여기.
응.
여기 균형 중심을 못 잡네.
너무, 너무 쉽던데?
너무 쉬웠어?
응. 안녕. <laughs> 나랑 친구하자. 나랑 사귈래?
그럼 또 하나 만들까? 이제는 안 보고 만들 수 있겠어?
아니?
보고 만들어야 돼?
어. 원래 보고 만들어야지. 당연히. 음.